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베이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야자 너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네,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응원단장을 맡고 있는 장용현이라고 합니다.
조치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기업의 후원이 없어졌기 때문인데요. 기업의 후원이 약 사천사백만 원 가량이 있었어요. 행사 전체 규모의 한 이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데요. 이러한 규모의 스폰, 후원이 없어지다 보니까 어쩌, 어쩔 수 없이 그 행사 규모에 대해서 좀 많은 위기가 있었고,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티켓 가격을 이천 원 정도 인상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제 금액적인 부분에서 후원을 해주는 데가 이제 많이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그런 분야에서 좀 많은 도움을 주던 기존의 이제 주류 회사들이 그런 후원을 이제 많이 줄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으로 이 후원금이 늘어날 거라고, 늘어나지, 많이 늘어나진 않을 것 같아요. 비슷하게 이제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도 아마 후원이 줄어든 걸로 알고 있고요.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후원에, 기존에 받았던 후원이 정말 규모가 컸고 그만한 규모의 후원을 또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전과 같은 가격으로 기, 기존의 행사 규모를 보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작년에 그 무대에서도 문제가 조금 있었습니다. 이제 좀 무대가 펜스가 좀 너무 학우들 쪽으로 가까이 있었고, 그러면서 무대가 차지하는 면적이 좀 넓었고요. 그리고 무대 그 양쪽에 이제 스픽 대형 앰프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그 양옆에서 이렇게 무대를 가리고 있다 보니까 이 무대를 단상을 볼 수 있는 그 시야 각이 매우 좁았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하다 보니까 좀 기존에 비해 상대적으로 사람들이 좀 많이 그 좁았다고 느끼었었던 것도 좀 있고요. 올해는 일단, 일단 무대 단상부터 일단 좀 많이 뒤쪽으로 뺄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티켓 판매량도 좀 어느 정도, 어, 줄여서 그래서 안전 문제가, 문제가 안 생기도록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이제 총학생회와 뭐 중운위에 있는 사람들까지 해가지고 같이 안전 스태프로서 활동을 해주시는데요. 이번에는 좀 더 확실하게 모여서 얘기를 하고 준비를 해가지고 행사 당일날 그 사람들이 막 몰리고 막 이런 쏠리고 이렇게 되는 문제가 안 일어나게끔 인원 통제를 좀 하는 이런 활동도 할 예정입니다.
이제 저희는 이번에 어떤 방식으로 섭외를 했냐면요. 일단 사실 이제 연예인은 저희가 비공개로 하고 있어서 뭐 좀 유추할 수 있거나 뭐 그 힌트 같은 것을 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그 주제에 맞게 이제 좀 다양한 장르로 하도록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통 뭐 굳이 나누자면 뭐, 아, 이건 말하기 좀 힘들겠네요. 네. 그래도 여러분이 좀 좋아하실 만한, 그리고 좀 편하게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게스트를 초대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편하게 와서 즐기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입실렌티 지하의 함성이 일단은 티켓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뭐 돈을 내고 간다? 뭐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이 행사는 이제 아무래도 응원과 응원을 하면서 여러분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하는 거에 좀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즐기고 싶다는 것을 한, 어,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프로그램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에는 기존과 다르게 오디션을 진행하지 않고 이번에는 학생 참여팀을 저희가 직접 초대를 했었는데요. 이게 아마 겨울부터 진행이 되어서 정말 긴 기간 동안 그 팀들이 많은 준비를 해서 지금 어, 공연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기간이 길었던 만큼 여러분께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로 고려대학교 응원단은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 오십 년이라는 반 백 년의 세월 동안 고려대학교 응원단이 쌓아온 모든 것들을 이번 행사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